하트페어링. 서울에서 다시 만나는 재회는 반가움도 있었지만 묘하게 긴장감이 드는 공기가 감돌았다는데, 각자의 나이와 직업을 밝힌 뒤 원하는 결혼 상대의 조건을 맞춰보는 러브라인 이막이 펼쳐지는데, 결혼에서는 그 사람이 가진 배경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고 직업은 그 사람이 살아왔던 가치관과 시간을 대변하는 것이어서 직업에 관한 편견 등 한층 현실적인 면모를 드러내는데, 찬영은 만 십오 세의 나이에 최연소로 의대에 입학한 괴물 스펙과 오전에는 육 년차 내과 전문의로 활동하고 오후에는 아이티 의료기업을 운영하는 스타트업 대표라고 소개해 여자들의 호감도가 팍 올라갔고, 반면 남자들은 모두 말이 없어졌는데, 또한 지원은 창환의 나이와 직업 공개 후 창환과 쉽사리 눈을 마주치지 못하는데, 아마도 열다섯 살 차이라는 창환과의 나이 차이라는 현실적인 부분이 고민되는 것 같고, 입주자 팔 인의 자기소개 후 달라질 러브라인 향방과 각자의 선택이 어긋나면서 벌어지는 신경전의 모습도 포착돼 예측 불가능한 전개를 보여줄 것인데, 이날 저녁 식사 자리에서는 한 입주자가 전혀 흐름을 타지 못하고 대화에서 소외되는 장면이 그려져 안타까움을 자아냈고, 또한 페어링 북 선택에서 반전이 있다고 하니 전혀 예상치 못한 데이트 신청도 기대해보는데, 내일 갈 때 나랑 같이 나갈래요? 라는 멘트부터 새로운 러브라인의 시발점이 될 것 같은데, 과연 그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?